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네, 파이어리 드래곤 기본은 다 접었고 이제 다듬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꼬리부터 접어볼 건데요. 꼬리가 너무 매끈매끈하니까 계단 접기를 해서 주름을 접어줄 거예요. 저는 이제 계단 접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계단 접기 너무 많이 하거나 그럼 꼬리가 너무 짧아지거나 좀 안 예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계단 접기는 좀 적당히 조금씩만 하는 게 좋습니다. 계단 접기를 이제 마음에 드는 만큼 어느 정도 하셨다면 이제 다리를 접어볼 건데요. 다리는 이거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치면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다리가 두꺼우니까 여기 맨 중앙선에 맞춰서 이 녀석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것도 똑같이 이렇게 접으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가 머리 쪽이니까 머리 쪽을 위로 할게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으로 딱 접으면 다리가 이렇게 딱 나왔죠. 근데 이제 꼬리가 너무 두꺼우니까 꼬리를 최대한, 최대한 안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찢어질 정도 말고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최대한 안으로. 이렇게 접으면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다 드래곤의 형태가 나왔거든요. 이제 날개를 접어야 되는데, 어, 먼저 날개를, 날개랑 이 앞발이랑 연결돼 있으니까 날개를 뒤로 하면 얘가 앞으로 가는데 얘를 당기면 날개가 뒤로 가겠죠. 일단 그걸 이용해서 이 첫 장만 잡아주고 이 앞발을 당겨줍니다. 그러면은 약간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누르면. 그대로 딱 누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약간 이런 모양. 얘를 뒤집어서 반대쪽도 요 뒤에 있는 거랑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거의 다 완성을 했어요. 이제 앞발을 접어볼게요. 앞발은 자, 얘를 뒤쪽으로 이렇게 넘긴 다음에 얘 여기 요 앞발 윗부분이 여기 요 선에 가도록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위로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가 요 중앙선에 되게. 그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준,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주면 약간 입체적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한 거를 내리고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얘를 이제 손이 있어야 되니까 살짝 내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펼쳐주면 앞발이 완성됩니다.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네, 이렇게 반대쪽도 팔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다리는 이 뒷다리는 쉬워요. 자, 여기 뒤쪽을 보면 이렇게 벌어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얘를 자, 최대한 많이 아래로 놔주세요. 이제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얘를 아래, 아, 뒤쪽으로 이렇게 얘를 안으로 넣으면서 이렇게 접어주면 이제 여기가 허벅지가 되는 거겠죠? 네, 이렇게 접어서 다리, 발이 있어야 되니까 살짝 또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그런 다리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꼬리 잘 정리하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다리 두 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잘 쓰죠? 자, 이제 날개를 접어볼게요. 자, 여기 꼭지점이 있습니다. 이 꼭지점이랑 이 끝부분이랑 딱 접어주세요. 꼭지점이랑 끝부분이랑 딱 이어, 딱 이어지는 선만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뒤집어서 대칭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으셨죠? 그러면은 요게 이제 여기, 여기에 맞춰서 얘를 요, 요 선에 맞춰서 뒤로 또 넘겨주세요. 다음에 이번에는 자, 여기가 아니라 여기, 여기에 맞춰서 이쪽으로 똑같이 얘도 이쪽으로 여기에 맞춰서 그 다음에 그냥 반 접어주세요. 여기도 그냥 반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앞에서 볼게요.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 날개 끝부분을. 날개 끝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양으로. 그리고 얘를 살짝 펼쳐주세요. 또 살짝 펼쳐주세요. 이렇게 멋진 날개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얼굴을 접어야 되는데 얼굴은 별다른 건 없는데 이 아래 턱 부분을 안으로 넣었다가 밖으로 꺼내세요. 꺼내주세요. 그럼 약간 이런 모양이 되죠. 코로 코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주 살짝 접고 아주 살짝 접고 거기에 한 번 더 말아주세요. 이런, 이런 모양이 되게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멋진 얼굴이 되죠. 얼굴은 완성했고요. 이제 마지막 단계. 목에 계단 접기를 한 번만 해주세요. 목에 계단 접기를 중간 크기로 한 번만 해주세요. 목은 한 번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툭 튀어나왔죠? 이거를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거를 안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목 부분은 한 번만, 그 다음에 안으로, 얘도 안으로 넣고 이제 발 같은 게, 팔 같은 게 펼쳐질 수도 있으니까 다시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고 얘도 좀 펼쳐주고 모양 좀 잡아주세요. 자, 자, 이렇게 하면 멋지고 귀여운 파이어리 드래곤 완성! 오늘은 이렇게 저한테는 그래도 좀 괜찮은 난이도인데 그래도 일반인들에게는 그래도 생소할 수 있는 파이어리 드래곤을 접어보았습니다. 저는 이 파이어리 드래곤이 굉장히 난이도에 비해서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어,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퀄리티는 괜찮으니까 좀 강추드리는 작품이고요. 다음엔 더 멋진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